중고차 구매를 생각하는 순간 싸고 좋은 차는 없을까? 고장 안 나는 차는 없을까? 가격 방어 좋은 차는 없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수요와 공급에 의해 가격이 매겨지는 중고차 시장, 중고차 딜러들도 극찬한 현대차 네 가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차는 비운의 세단 아슬란입니다. 현대에서는 조금 저렴한 제네시스급으로 출시를 하였지만 소비자들은 비싼 그랜저로 인식하여 워낙 인기가 없다 보니 빨리 단종이 되었으며 신차 가격이 삼천오백에서 사천오백까지였으나 현재 칠십, 팔십 퍼센트 감가되어 중고차 값은 육백에서 천오백 선까지 형성되어 있으며 그랜저 중고차와 가격이 비슷한 장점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었고 후측방 경보기와 차선 이탈 경보, 크루즈 컨트롤 등의 안전사양을 갖췄고 그랜저와 달리 아슬란은 브이식스 삼 점 공 엔진과 브이식스 삼 점 삼 엔진으로 준대형차이며 제네시스 엔진과 동일합니다. 엔진 누유와 냉각수 혼입의 문제가 있지만 십 년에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무상수리 보증이 되며 냉간시 미션 변속 충격과 핸들 자석 현상의 고질병이 있지만 차를 타보시면 여러가지 장점과 성능 등 가성비 면에서 좋은 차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차는 희대의 명차라 불리는 베라크루즈입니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출시가 되었고 그 당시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엄청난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고장이 잘 나지 않지만 고장이 나더라도 정비가 용이하며 정비빨도 잘 받으니 관리하기 좋은 차량으로 유명합니다. 신차 가격 삼천칠백에서 사천만 원 대비 중고차 값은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빠진 삼사백 선부터 천오백 선까지 큰 하락 없이 보합 상승 유지 중입니다. 실린더가 여섯 개로 이루어진 브이식스 삼 점 공 디젤 엔진은 진동과 소음이 낮으며 엔진 정숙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예열 플러그와 고압호스 누유 등의 고질병이 있지만 다른 차들에 비해 소모품 교환만 잘하면 고장이 거의 없는 명차입니다. 베라크루즈는 저렴하고 힘좋고 넓은 실내 공간을 원하는 차박 용도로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 차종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을 기점으로 배출가스 디피에프가 달린 삼 등급, 노후 조기 폐차 대상이 되는 사 등급으로 나뉘어지므로 중고차 구입 시 매연 등급을 확인 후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차는 프리미엄 브랜드로 해외 시장 진출을 노리고 작정해서 만든 제네시스 비에이치입니다. 이천팔 년에서 이천십삼 년까지 출시했고 신차 가격 사천삼백만 원에서 칠천칠백만 원 대비 중고차 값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하락한 삼사백만 원대부터 천사백 선까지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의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와는 달리 초창기 제네시스 비에이치는 현대차 라인업으로 출시를 하였고 스포티한 느낌과 고급스러움이 동시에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실내 역시 당시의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 고급스러움으로 감싸고 지금의 기준으로도 풍부한 편의장치를 더하여 프리미엄 세단에 걸맞는 인테리어를 갖추었습니다. 후측방 경보기와 차선 이탈 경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탑재하였으며 일본 아이신 미션을 장착해 매끄러운 주행 감각과 실내 정숙성 및 부드러운 승차감을 더했습니다. 이천십이 년형부터 팔 단 미션을 적용하였고 람다 가솔린 직분사 엔진을 적용하여 출력과 효율을 높였습니다. 해외 시장의 선방으로 현대차 브랜드 이미지 상승에 크게 기여했으며 에어 서스펜션과 시동 꺼짐의 결함으로 리콜이 되었으나 아직까지 제네 실수라는 별명만큼이나 좋은 차임이 분명합니다. 현대가 잘 만든 네 번째 차는 대한민국 국민이면 모두 타봤을 국민 승합차 그랜드 스타렉스입니다. 이천칠 년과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 점 오 브이지티 엔진으로 출시했고 이천십오 년과 십칠 년에 범퍼와 그릴 모양을 바꿔 페이스리프트하여 대한민국 대표 승합차로 자리 잡았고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를 마지막으로 스타리아가 비싼 가격으로 출시함으로 중고 스타렉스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 가격이 보합 상승한 상태입니다. 타이밍 체인 소음 문제와 엔진 커버 누유, 흡기 매니폴드 가스켓 누유의 고질병이 있고 호불호가 없는 평범한 디자인이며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등의 부재로 안전성과 편의사양이 부족하지만 밴 차량과 승합 차량으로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습니다. 차종마다 특성이 있고 각자의 취향이 다르며 고장이 없는 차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평균 대비 가격이나 성능이 좋은 현대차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해본 현대의 명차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운수가 좋다, 일진이 좋다.